반갑습니다. 로또 맞춰보자입니다. 제가 만든 로또 번호 확률표를 공유합니다. 이번에는 1170회 결과와 1170회 번호들의 예상 확률입니다. 먼저 1170회 당첨 결과입니다. 이번 회차엔 예상대로 두 개의 번호가 나온 확률대가 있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셨기를 바랍니다. 이제 1171회 예상 확률을 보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3%부터 23% 사이에서 번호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번 회차의 번호들은 17개 확률대에 분포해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도 두 개의 번호가 나오는 확률대가 있으리라 예상됩니다. 참고하셔서 번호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특이사항표를 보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특이사항표입니다. 녹색으로 칠한 부분이 당첨번호이고 노란색이 보너스 번호입니다. 상위 번호와 하위 번호를 각각 3개 이상 나온 번호들을 잘라봤을 때 상위 번호에서 2개, 균형 번호에서 2개, 하위 번호에서 3개가 당첨 번호로 나왔습니다. 상위 5개의 번호 중 검은색만 있는 번호가 5개가 나왔습니다. 제가 23주차 정보를 되돌려봤는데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어떤 추세로 나오는지 잘 참고해보세요. 다음은 이번 회차의 특이사항표입니다. 위쪽 검은 글씨 쪽이 많이 나온 상위의 번호들이고 아래 붉은 글씨 쪽이 적게 나온 하위의 번호들입니다. 상위 번호와 하위 번호 15개씩 추려낸 번호들을 3개 이상을 커트라인으로 해서 선을 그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출연 확률이 적은 번호도 거르고 추천 번호도 몇 개 올리겠습니다. 지난주엔 걸러낸 번호에서는 당첨 번호가 1개 나왔습니다. 아직 좀 부족하지만 여러 차례의 당첨 결과를 바탕으로 확률적으로 10% 미만이라고 판단되는 패턴들을 찾아 제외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더 분석해서 나은 결과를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확률이 적은 번호부터 걸러보겠습니다. 하위 5개의 번호 중 하위 번호만 2개 이상인 번호가 확률이 낮습니다. 그러면 5번, 6번, 8번, 9번, 23번, 32번, 40번이 제외됩니다. 하위 10개의 번호 중 하위 번호가 3개 이상인 번호를 제외합니다. 22번, 44번이 추가로 제외됩니다. 다음은 상위 10개의 번호 중 상위 번호가 4개 이상인 번호도 제외합니다. 21번, 26번, 27번, 45번이 추가로 제외됩니다. 다음은 하위 15개의 번호 중 하위 번호가 4개 이상인 번호도 제외합니다. 10번이 추가로 제외됩니다. 그러면 전부 14개의 번호가 제외됩니다. 이번엔 추천 번호를 뽑아보겠습니다. 지난 당첨 번호들을 분석해보면 하위 번호는 없고 상위 번호만 있는 경우에 당첨 번호로 자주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지난주 당첨 번호에서는 5개가 나왔습니다. 조금 더 분석해서 나은 추천 번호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하위 번호는 없고 상위 번호만 있는 번호를 추천 번호로 올리겠습니다.
14번, 17번, 19번, 21번, 29번, 33번, 35번, 38번, 39번, 45번입니다. 평균적으로 3개 정도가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번호 선택하실 때 참고하세요. 이제 상위 쪽 번호는 노란색으로, 하위 번호는 주황색으로, 균형 번호는 파란색으로 구분합니다. 추천 번호는 색 없이 사각으로 표시합니다. 이제 확률표에 적용합니다. 보기에 좀 불편할 수도 있지만 균형이 맞는 번호들을 기준으로 라인 잘 보시면서 2개에서 4개를 선택하시고 나머지 번호는 상위 쪽이나 하위 쪽으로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른 패턴을 찾아보려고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드리는 정보를 잘 활용하셔서 대박 나시길 기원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